대구시가 시민 이백칠만여 명에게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에 따른 지역 내 확산세를 차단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방역 조치를 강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유월 삼십일 기준 인구의 팔십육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육만 팔천삼백팔십팔 명에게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부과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 가구별 합산액이 하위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사 인 가구의 경우 직장가입자는 삼십일만 원, 지역가입자는 삼십오만 원 이하인 가구가 해당됩니다. 다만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고액의 자산을 보유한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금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이며 소요되는 예산 규모는 오천백칠십일억 원 정도입니다. 대상자 여부 조회와 신청은 구월 육일부터 온라인을 시작으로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에이아르에스, 건보공단 홈페이지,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앱에서 가능합니다. 현장 방문 신청은 구월 십삼일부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카드사 연계 은행 창구 등에서 할 수 있습니다. 델타 변이로 인한 코로나십구 발생 시설의 전파 속도가 급속도로 빨라짐에 따라 대구시가 지역 내 확산세를 차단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구월 일일부터 방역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먼저 현재 유흥시설, 노래연습장의 종사자가 실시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주기적 진단검사 대상 시설에 그동안 제외됐던 동전노래 연습장을 검사 의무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또 식당, 카페, 목욕장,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에도 오 인 이상 다수 확진자 발생에 따른 집단 감염 우려 시 코로나십구 선제적 주기적 검사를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진단검사와 집합금지 등 특별 방역조치에 대한 고시는 대구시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구군과 관련 협회 등을 통해 홍보할 계획입니다. 한편 대구시는 그동안 유흥시설 등 진단검사 의무와 집합금지 특별 방역조치를 통해 유흥시설과 목욕장 등 시설의 총 네 차례에 걸쳐 행정동 집합금지를 실시해 확진자 발생을 조기 차단한 바 있습니다. 또 유흥시설 종사자 이 주 간격 주기적 검사를 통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선제적 차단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시와 주식회사 다날핀테크가 지난 삼십일 일 디지털 금융 생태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로의 적극적인 홍보 지원과 대구로 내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를 위한 상호 교류 지원을 위해 대구로 내 혁신적인 시스템 도입을 위한 연계 방안을 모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주식회사 다날핀테크는 통합 결제 솔루션 제공업체로 현재 한국 모바일 결제 거래량의 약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규모의 결제를 처리하고 있는 다날의 자회사로 이천십구 년 일월 설립됐습니다. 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블록체인 기술의 선제적 도입 등 혁신 플랫폼으로서 대구로의 성장 기반을 마련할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케이투 종전부지에 대한 종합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도시계획 등 각 분야별 전문가로 자문단을 구성하고 첫 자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행정부시장이 직접 자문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앞으로 자문회의를 이끌어갈 위원장을 선출했습니다. 또 케이투 종전부지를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조성하기 위한 비전과 방향 설정, 사 차 산업혁명, 스마트시티, 문화수변도시 등 새로운 시대적 가치를 반영하는 도시 조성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구시는 앞으로 마스터플랜 수립 완료 시까지 수시로 자문회의를 열어 자문위원들과 함께 지속 가능하고 살고 싶은 명품 신도시를 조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사 차 재확산과 폭염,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대구시가 이천이십일 년 추석 명절 물가안정대책 영상회의를 열었습니다. 이에 따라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를 물가안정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시와 구군의 물가대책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물가안정 방안과 가격 표시 이행 실태, 원산지 표시 등에 대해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또 명절 성수품 서른세 개 품목을 중점 관리 품목으로 선정하고 농축수산물과 생필품, 개인 서비스 요금에 대해 지속적인 물가 모니터링으로 일일 가격 동향을 대구시 홈페이지에 공개합니다. 이 밖에도 지역 내 이백오십사 개 착한 가격 업소에 대한 홍보와 온누리 상품권 구매 촉진 행사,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도 전개하고 시청 별관과 두류공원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ArtLab 범어가 구월 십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삼십일 일간 대구문화재단과 ArtLab 범어 홈페이지를 통해 입주 예술인 또는 단체를 모집합니다. 이번 공모에서는 시각, 문학, 공연 등 문화예술 전 분야를 대상으로 하며 심사를 통해 선정된 세 개 팀은 십일월 초 입주해 이듬해 십이월까지 배정된 스튜디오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입주기간 연장은 최대 일 년까지 가능합니다. 선정된 예술인에게는 스튜디오 공간을 무료로 제공하며 청소, 경비 용역, 일반 관리와 함께 네트워킹 프로그램 등을 통해 입주 예술인을 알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일교차에 감기 걸리기 쉬운 계절인데요. 스카프로 목을 보호하고 외출 시엔 카디건이나 얇은 겉옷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